철도 터널을 활용한 카페 그리고 능선 정상에서 호수를 내려다보는 수만 평 임야입니다. 이 철도 터널은 610m 길이가 해당 물건지에 뚫려 있어요. 활용해서 철도 터널을 활용한 카페 제안드립니다. 바로 요겁니다. 물건지 관통해서 610m 철도 터널이 있고 능선에서 호수를 내려다보는 땅입니다. 저 초록색은 소나무입니다. 능선 날등은 상당히 완만하게 평평하게 넓고요. 거기에 숲야영장 전개하시면 호수를 내려다보는 풍광이 나옵니다. 과거에 왕조시대 전에 호랑이가 많이 나오는 지역이었고요. 그래서 호랑이 관련된 명칭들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. 물건지에서 저 너머 호수를 내려다보는 view가 나오고요. 네, 저렇게 호수를 내려다보는 view가 나옵니다. 철도 터널은 요겁니다.
한 거기서부터 요 땅, 요 구철길이 쭉 들어가서 저 철도 터널로 관통을 하는데 지금은 쓰지 않으니까
예, 현재 레일 없어요. 다 걷어갔습니다. 예, 저 철도 터널 그 안에 한 1m만 들어가면 냉기가 확 나오더라고요.
저거를 철도 터널 카페로 활용하면 전국에서 유일하겠지.
길이는 한 610m 됩니다.
옆에는 계곡이고
예, 요 2차선 옆에는 계곡이고요.
물건지는
물건지는 저 철도 터널을 포함한 저 능선 너머까지예요.
저능선 넘어 저쪽까지예요.
평수 큽니다. 평수 수만 평 임야예요.
도로는 저쪽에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내면 들어갈 수 있는 도로고,
요 물건은 4월에 촬영해가지고 풀 영상으로 방송을 했었고요.
이 철도 터널은
이 철도 터널 다시
다 걷어냈네. 레일도 없어.
촬영해서 다시 녹음하는 시점은 6월 17일입니다.
4월에 첫 영상 올린 후에 지금 상당히 많이 몇 억 떨어졌고요.
야, 여기만 딱 요 입구에 섰는데도 서늘하네.
예, 길이는 610m, 물건지 안에
입구에서 한 요 정도 들어왔는데 지금 여기서 한 2m 들어왔는데 입구에 서니까 그냥 서늘해. 여기 들어오니까 춥네. 2m만 들어왔는데도.
예, 2m 정도 들어갔는데 춥더라고요.
야, 냉기가 쭉 들어오네. 냉기가 나와.
예, 냉기가 쭉 나와요.
그렇게 해서 이게 쭉 관통하는 거니까 굉장히 굉장히 긴 거지.
예, 길이는 610m입니다. 물건지 안에.
완전 대박이다.
그런데 이렇게 조명 달면 아주 멋진 카페 나오겠죠.
천정에 조명 달고 쭉 카페 하면 전국 유일한 명소가 되겠어. 철도 터널.
예, 물건지 평수는 수만 평 큰 임야고요. 능선 정상에 올랐으면 호수를 내려다 봅니다. 이 물건 활용 설명하는 풀 영상 따로 있습니다. 함께 보십시오. 2차선에 붙어 있고요. 건축 개발 활용 가능한 땅으로 이 철도 터널 활용해서 카페 용도로, 철도 터널 카페 용도로 추천드립니다.
이 철도 터널이 물건지를 관통하는 거야.
네, 이 물건에 대한 정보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. 다 누구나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무슨 용도로 몇 평 이상 땅 찾고 있다. 문자로 질문하세요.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. 여러분들 땅 낙찰 도움드려요. 원하시는 꿈 낙찰로 도움드립니다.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땅 낙찰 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영상은 매일 밤 7시에 공개되고 그 전후로 여러 개 일주일에 수십 개씩 올라가는 대한민국 임야 최다 압도적인 영상 올라가고 있고요. 그 내용은 땅 낙찰 받으시고 설계 사무실에 평당 10,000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이루실 수 있는 땅 활용에 대한 개발 활용 설명드리는 전문 채널이에요.
이런 정보 공짜로 달라고 하지 마십시오. 문자 전화하지 마세요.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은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다, 내가 낙찰 봐야 되겠다, 사건번호 주소 정보 드리지 않습니다. 도움 필요하시면 영상 10개 이상 꼼꼼히 보시고 전문성, 성실성 두 가지 신뢰돼서 내가 1년 가입비 내고 가입을 해도 도움을 받겠구나 판단되신 분들만 그때 신중하게 문자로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질문하십시오. 철도 터널을 활용한 카페 추천드려요. 현재 몇 억 떨어졌고요. 낙찰가는 5천만 원 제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